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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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프닝에 니가 오프닝에 니가 오프닝에 니가 오프닝에 지금 녹화 켰다고.
응?
오늘 얘랑 마플님의 스피드 게임 할 거임. 자, 이 버튼을 눌러. 아니, 버튼을 눌러.
호, 호.
기록 없음. 자, 시작 누르면 돼. 아, 뭐 하는지는 알고 있지?
감도가 너무 빠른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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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, 어, 에, 에,
오케이. 아니, 감도 그거 나중에 바꿔.
으. 음,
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오, 잘한다, 잘한다. 아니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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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음, 어.
오, 잘한다. 오, 야, 잘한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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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, 멍청아.
아,
<laughs> 아니, 아무데나 설치. 아니, 뭐해.
응, 응, 응.
<laughs> 오, 야, 이거 한 번에 통했어.
어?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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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아니, 왜 이렇게 느려?
어디야? 여기 있다.
아니, 개 멍청아.
음.
<laughs> 아니, 멍청아, 이게 아니잖아. <laughs> 똑같이 만들어야지, 뭐 하는 거야. 아니, 멍청아.
<laughs> 야, 이
아우, 멍청아. 야, 내가 보여줄게.
어렵네.
보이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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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보이지? 근데 나도 손이 안 풀려가지고.
오, 오. 개빠른데? 오, 오, <laughs> 야, 예?
와! 와!
아니, 아, 개빠르면, 예?
어, 내 정지, 내 정지! <laughs>
음.
오케이, 깼죠?
아,
아, 한 뉴비 관전 해볼까? 나?
아, 내 진짜 제대로 보여줄게.
오케이.
아까는 약간 그냥 손목 풀기.
진짜 가라고 <laughs> 시작 안 하는데.
아,
뭐해?
안 눌려. 어.
내가 해줬어.
첫 번째가 뭐였지? 2, 5, 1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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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어,
아, 뭐해? 아니, 뭐해, 뭐해, 뭐해. <laughs> 왜 제작대를 안 만들어? <laughs> 감도 그거 바꿨어?
으, 아니,
어, 야, 좀 빨라졌어.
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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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씨, 음,
어, 좀 빨라졌어. 야, 뭐해? <laughs>
어, 어, 으, 으, 어,
그렇지. 나이스. 야, 너 여기서 통과 못했잖아. 오, 나이스.
쌉, 핵이야. 어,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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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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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이렇게 느려, 이거.
오, 야, 그래도 많이 왔어. 27. 27 왔어.
아이, 약간 이준이 말 들어주면서 해주니까 약간,
어, 27 왔어. 이 버튼을 눌러봐. 내려봐봐.
음,
자, 4500점을 넘기면 이거를 열 수 있어.
이게 뭔데?
Easter egg.
<laughs>
오야.
음.
오야, 오.
어, 어, 쓱, 어? 음.
<laughs> 왜 좌클릭 누르는데?
야야야야, 뭐해, 뭐해, 뭐해. <laughs>
<laughs> 응? 어,
막대기.
쓱, 쓱, 어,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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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
나이스. 오, 나이스. 나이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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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씨발.
<laughs> 여기까지. 안 돼.
아,
29, 29, 29. 야, 나 하드코어 하는 거 볼래, 한번?
어.
너는 일단 노멀부터 깨우고 하드 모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.
에,
야, 노멀 모드 금방 함.
그래? 어씨, 어씨. 어, 어렵냐? 요, 이씨, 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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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깼다!
와, 와, 미친 새끼.
깼다! <laughs> 뭐야, 이거 깼어?
맞아요?
<laughs> 깰 줄 몰랐는데?
존나 빠른데?
아, 근데 니 화면에서 내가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한데. <laughs>
어씨.
4500점 넘기기. 아, 왜 안 눌려? 안 눌려져.
어.
오케이!
아,
<laughs> 4,500점.
짜스.
오케이, 하드 모드 어떻게 했는지 맞지? 이제 노멀 모드 얼마나 쉬운지 알겠지?
아, 오케이. 딱 요 기준 3트 안에 깨본다.
오케이. 야, 내가 이거 10번 안에 깨면은 치킨 사줄게.
자,
응, 지금부터.
오케이. 으르르. 어, 감도 안 바꿨다.
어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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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<laughs>
음. 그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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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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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,
야, 야, 뭐해, 뭐해. 빨라졌는데?
음, 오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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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안 눌려, 저, 헤이, 헤이, 어.
어?
음.
오이, 31. 물빠.
1번, 즉, 어, 이거 뭐지? 즉, 습,
<laughs> 씨, 뭐해.
뭐야, 이거?
어, 야, 여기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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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아니, 버튼 왜 저기가 있어? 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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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아, 그, 어? 아, 아이, 싸가지.
20은 깼네.
아이,
<laughs> 20도 못 깰 줄 알았는데.
20은 깨지. 너랑 딱 두 배 차이밖에 안 나네.
<laughs> 노말이나 깨세요, 아저씨.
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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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아, 와, 근데 좀 아쉽다. 아, 그래.
으,
오늘 이거 기록은 깨고 가자.
아,
기록은 깨야지. 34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후! 아, M, 아.
여기서부터 망했죠. <laughs> 오.
으르, 으르. 음, 음.
망했다, 이거. 즐겨라, 그냥.
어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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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, 어.
와, 30도 못 깼어.
아, 진막.
에이, 에이, 어디까지 가려고.
아, 진짜로, 진짜로, 진짜로.
어디까지 가려고.
진막.
아, 사탕수수에서.
으아.
야,
아니, 상자 옮기는 게 개빡세.
나 하드코어 3연속 깨면은 과자 사줘.
오케이,
으아. 5번 안에 깰게.
오케이.
5번 안에 3연속.
으아.
어, 야, 1번 키가 씹혔어.
쟤 노멀 모드 하다 와가지고 씨. 어! 과자임.
바이.
아, 버그 씨. 어! 와, 상자 안에 다이아가 있었구나. 와! <laughs> 지금 3번 남았거든? 잠깐만. 3연속만, 3연속. 3연속이 얼마나.
오, 색깔이 몇 개야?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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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아니, 야, 눌렀잖아! 아니, 눌렀잖아!
음.
아니, 눌렀잖아! 아니, 눌렀잖아!
와, 진짜.
아니, 눌렀잖아! 아니, 눌렀잖아!
와, 진짜.
아니, 눌렀잖아! 아니, 눌렀잖아!
와.
야야야야야야, 이거, 야야야, 이거, 녹화 한번 봐야 돼. 이거 분명 눌렀거든? 아니, 아니, 이거, 야, 이거 아니지.
<laughs>
야, 이거 아니지. 야, 이게 뭐, 개, 망게임을.
아니, 와.
니가 가져왔잖아.
개방캠. 잠깐만.
아하,
여보세요.
보세요.
시작합니다.
예.
아, 잠깐만. 두 번 남았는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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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케이. 오케이.
오,
한 번 깼다. 두 번만 더 깨면 된다.
음,
오케이.
음.
될 뻔했다. 오케이. 연속으로, 연속. 연속 깼다.
아, 됐다, 씨.
마지막 한 번만 더 깨면 과자다. <laughs> 아유, 에유, 에유.
어, 어,
에유, 과자 잘 받아 먹겠습니다.
어.
오, 쉣.
음. 어, 좀 매운데. 오, 오, 빠른. 씨.
지금 너는 저 거미줄에 걸렸으면 좋았을 거야.
준이 여기서 멈추면 10,000원.
아니, 난 먹을 걸 선택해야겠어.
아, 음, 존나 빠르네.
오케이, 과자다.
씨.
<laughs> 오케이, 과자다.
와, 진짜.
오케이, 과자다. 오케이, 과자다. 야, 나는 쿠폰으로 받을게.
음, 쿠폰? 아, 나 쿠폰 못 사갖고 만나면 사줄게.
<laughs> 어이가 없네. 오케이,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낸 과자 가격을 그대로 보내면 될 거야.
그래.
아,
와.
하, 과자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
아, 쉽네.
아, 진짜. 초보자 양악.
쉽네.
너무하다고 봅니다.
자, 마지막으로 너 하드코어 하고 끝내자. 들어가! 들어가! 들어가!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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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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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!
<laughs>
들어가라고. 예! <laughs> 서버 껐어 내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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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발로나 하자.
아.